있지. 근데 일단 문제를 읽어보면 세타가 이 사분면의 각이다 이런 얘기가 있을 때 삼분의 세타는 어디 존재하느냐 뭐 이런 얘기야. 애들이 뭐 생각하기에 아 선생님 여기가 이 사분면이니까 대략 여기 아닐까요? 라고 생각하지만 아니다. 왜냐하면 이 세타라고 하는 거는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알파인데 이 알파가 아, 이분의 파이에서부터 파이까지다 라고 하는 요런 얘기를 담고 있는 얘기였어요. 그럼 실제로 얘가 얼마가 될지 모른다 이런 얘기야. 이게 얼마가 될지 모른다는 얘기. 왜냐면 이게 몇 바퀴 했는지 모르잖아요. 얼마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생각을 해보면 예를 들어서 n이 영일 때, n이 영일 때는 얼마가 되냐? n이 영일 때는 알파인데, 아, 삼분의 세타니까 삼분의 세타는 삼분의 알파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얘는 어디야? 이거니까 삼분의 알파는 육분의 파이에서부터 삼분의 파이까지겠지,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일사분면이다, 이런 얘기. 그 다음에 n이 일일 때, n이 일일 때는 삼백육십, 이 파이라고 쓰자. 뭐 그냥 삼백육십으로 써. 삼백육십 더하기 알파란 말이야. 이런데 이게 여기서 삼분의 세타, 이게 세타란 말이야. 이게 세타. 그럼 삼분의 세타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얘가 얼마야? 백이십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는 거잖아. 아니, 백이십 플러스 삼분의 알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럼 백이십 플러스 삼분의 알파라고 하는 거는 이게 원래 삼분의 알파가 육분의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라고 했잖아, 그지? 그럼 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백이십은 삼분의 이 파이야. 삼분의 이 파이에다가 육분의 파이를 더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건 삼분의 이 파이에다가 삼분의 파이를 더하는 거지, 그지? 그럼 이거는 요거는 파이니까 당연히 이사분면에 있는 거겠지, 그지? 그래서 이사분면의 각도가 된다, 이런 얘기야. 그 다음에 n이 이일 때, n이 이일 때 세타는 칠백이십 플러스 알파야. 그러면 삼분의 세타라고 하는 것은 이걸 삼으로 나누면 얼마냐? 삼, 이는 사, 삼, 이, 육, 삼, 사, 십이. 이백사십 도지, 그지? 어, 삼분의 세타는 써놓고 해야겠다. 어, 팔이 왜 이렇게 아프지? 이백사십 도 플러스 삼분의 알파야. 이백사십 도는 얼마냐? 몇 분의 파이야? 백팔십 분의 파이를 삼분의 사 파이라고? 육, 삼, 십팔, 육, 사, 삼분의 사 파이니까 삼분의 사 파이에다가 더하기 삼분의 파이에다가, 아, 육분의 파이에다가 삼분의 사 파이에다가 플러스 삼분의 파이야. 삼분의 오 파이지, 그지? 이거, 어, 육분의 얼마냐? 육분의 팔, 육분의 구 파이지, 그지? 육분의 팔, 육분의 구니까 이거 삼, 이, 육, 이분의 삼 파이 아니야, 그지? 이분의 삼 파이면 여기니까 사, 사분면이 되겠지, 그지? 사, 사분면이 돼. 그 다음에 n이 삼일 때 얘는 삼백육십이니까 삼 하면 천팔십인가 이렇게 되지, 그지? 더하기 알파야. 그럼 삼분의 세타라고 하는 게, 아, 이걸 삼으로 나누면 얼마냐? 삼, 이든 삼, 삼, 육, 십팔 이렇게 되나? 아니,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삼, 삼, 구, 삼, 삼, 구, 삼, 육, 십팔 이렇게 되겠지, 그지? 여기에다가 또다시 삼분의 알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이거는 주기이기 때문에 똑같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제 이게 반복이 되는 거야. 일, 이, 사가 일, 이, 사, 일, 이, 사, 일, 이, 사. 그래서 얘가 존재할 수 없는 사분면은 삼, 사분면이 얘가 존재할 수 없는 거야. 계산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거 그냥 선생님이 너 보기 좋으라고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 계산들이야. 알았지? 물론 뭐 이걸 뭐 숫자를 지 맘대로 정해서 해도 상관은 없어. 상관은 없는데, 아, 얘가 주기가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엔 똑같이 똑같은 계산들이 계속 반복이 된다. 이런. 그래서 얘가 특수각이 아니라 일반각이기 때문에 몇 번을 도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